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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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영산석일열애초
영산석일열애초
위진강산 도중생
위진강산 도중생
만리백운 청장리
만리백운 청장리
운거학가 이만정
운거학가 이만정.
영산에서 과거 부처님께서 부촉하셨으니
영산에서 과거 부처님께서 부촉하셨으니
위세가 강산에 떨치고
위세가 강산에 떨치고
중생을 제도하시네.
중생을 제도하시네.
말이나 되는 흰 구름 푸른 산속에
말이나 되는 흰 구름 푸른 산속에
구름수레 학의수레 타고
구름수레 학의수레 타고
한가로운 정에 맡기네.
한가로운 정에 맡기네.
마하반야바라밀. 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쾌청해서 참 나들이 하기도 좋고 기도하기도 좋고 놀기도 좋고 그런 날인데 여러분들은 나들이 놀러가지도 않고 여기에 와서 기도를 하러 왔으니 아, 여러분들은 참 탁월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선택. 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공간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 시간에 어느 공간에서 무엇을 할지는 누가 선택한다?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계룡산 여기 산신제에 올지 아니면 뭐 골프를 치러 갈지 아니면 친구들을 만나서 수다를 떨지 누가 선택한다?
내가 선택한다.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 자리에 온 거죠?
네.
예, 그거 인을 지은 거예요. 인을. 산신과의 인을 지었어요. 아까 말한 그 사국에 그것은 바로 부처님께서 영산에서 영산회상에서 산신들 또 신중들에게 부촉을 했어요. 그러니까 신들 중에서 부처님께 귀의하고 불법을 옹호하겠다고 서원을 세운 신이 있어요. 그게 바로 신중님들입니다. 그래서 옹호성중이라고 그러죠. 네, 옹호성중. 네, 우리 중생들을 옹호해주는 성스러운 무리다. 그래서 신중님 또는 옹호성중이라고 그러는데, 그 중에는 아까 그 옹호성중의 이름을 쭉 나열한 게 화엄경 약찬게예요. 약찬게에 보면 주산신중 주림신인이라고 있죠. 그 주산신이 바로 산신입니다. 산에 거주하시는 신, 주림신은 숲에 거주하시는 신. 그래서 목신 또는 이제 산신은 산의 대표죠.
그래서 이 산신님도 과거세에 부처님께 부촉을 받았어요. 어, 너가 위세가 대단한데 그 위세를 딴 데 쓰지 말고 중생을 제도하는 일에 쓰거라 해가지고 서원을 세웠어요. 그래서 중생들의 그 불법을 옹호해주고 또 중생들을 옹호하기로 서원을 세운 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 응답을 해주시는 겁니다. 산에는 산신, 하늘에는 천신 이렇게 있는데, 음, 뭐 신통력으로 따지면 천신이 더 위대할 것 같지만 또 산신님을 무시할 수 없는 게 왜? 어, 우리와 같은 나와바리에 살기 때문에. <laughs> 우리가 하늘에 살아요? 땅에 살아요? <laughs> 땅에 살죠? <laughs> 원래 뭐 이런 비유를 들면 어쩔지 모르겠지만 똥개도 자기 동네에서는 큰 소리를 친다. <laughs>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와바리가 같아요. 우리 한국이 칠십오 퍼센트가 산이에요. 대한민국이. 그래서 이 과거부터 산신신앙이 발달했습니다. 단군신앙도 산신신앙이죠. 태백산 신단수로 저 제석천왕의 아들이 서원을 세우고 내려온 거예요. 제석천왕이라는 천신이 있는데 이분도 불자예요. 그래서 이분이 야 저기 홍익인간의 원을 세운 거예요. 널리 사람들을 이롭게 하리라. 왜? 우리가 축생들 보면 한, 한심하잖아요. 아, 왜 쟤네들은 저렇게 살아? 신들이 인간을 보면 똑같은 거예요. 아우, 저 인간들 왜 저렇게 살아? 그래가지고 아, 조금 뭔가 좀 도움이 되게 해야 되겠다. 가르침을 줘야 되겠다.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이념을 품고 내려온 게 바로 홍익인간이라는 소리예요. 널 홍, 너, 클 홍자, 이익될 익자, 인간익자. 그래서 단군 신앙이 생겼는데 우리나라 그 단군이 바로 산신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산으로 내려온 거예요. 태백산 신단수로. 그래서 산신으로 놔둔 거죠. 그래서 이 산신 신앙은 굉장히 뿌리가 깊습니다. 우리 민족의 시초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도 산신 신앙이 있었다 그랬죠? 부처님도 처음에 정각을 얻기 전에 전정각산이라는 산에서 수행을 하셨는데 그때 산신이 나타났어요. 산신이 나타나가지고 어, 싯다르타 태자시오, 이곳은 수행, 어, 깨달음을 얻기에 적당한 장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정각산 가봤어요? 가보신 분 있어? 손 들어봐요. 어, 나만 가봤나? <laughs> 아, 전에 다 저희 전정각산 성지순례 갈 때 같이 가신 분 안 계신가요, 여기? 어, 한 십여 년 됐구나. 십여 년 전에 제가 성지순례를 갔어요. 그 인도 전정각산에 갔는데 완전히 험한 산이에요. 돌산이에요, 돌산. 나무도 별로 없고 완전 돌산이에요. 그러니까 척박하고 그 산의 산신이 부처님한테 여기가 깨달음 얻기에 적당하지 못하니까 여기서 강을 건너서, 강 이름이 네이란자라 강이에요. 네이란자라 강을 건너서 조금 올라가시면 거기에 보드가야, 부다가야라 그러죠.
아,
예, 거기에서 그 장소가 적당합니다 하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부처님도 역시 산신님의 조언을 무시하지 않고 아 그렇습니까 하고 그 조언에 따라서 거기서 내려와서 전정각산에서 내려와서 두 시간 정도를 걸어서 강을 건너서 올라갑니다. 그 길을 제가 똑같이 걸어갔어요. 두 시간을 전정각산을 참배하고 거기서 두 시간을 걸어서 부처님 성도지 보드가야까지 걸어갔죠. 정말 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야, 부처님께서 이 길을 맨발로 걸어가셨구나. 나도 한번 맨발로 가보자. <laughs> 진짜 맨발로 쫙 그 길을 걷는데 정말 뭐랄까 감회가 새로웠어요. 예, 그래가지고 보드가야까지 가서 이제 거기서 또 참배하고 기도하고 했지만, 그래 부처님도 이 산신의 그 건의를 받아들여서 옮긴 겁니다. 그리고 성도하고 나서 지신이 나타나서 그걸 또 인증해 주시고, 그리고 법륜을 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망설이고 있을 때 천신, 범천, 천신이 내려와서 또 굴려달라고 권청을 하고, 그래서 불교는 신을, 신이 없다라고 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신은 있습니다. 정신적 존재의 신은 분명히 존재해요. 다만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 주인님은 아니에요. 내 주인은 누구다?
맞아.
나다. <laughs> 어쩌죠. 이거는 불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점은 내 주인은 나고, 그렇다고 신을 무시해서도 안 되고 신에게 너무 의존해서도 안 돼요. 중도법입니다. 중도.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공경하고 또 인정해주고 이러면은 또 우리가 가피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또 지침을 받을 수가 있고, 일상생활 살아가는데 어려운 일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어떤 그 돌파구를 마련할 수도 있고, 제가 지리산 쌍계사 국사암에 살 때 거기 산신각이 있어요. 거기서 산신기도를 해가지고 가피를 받았어요. 그때도. 또 제가 출가하기 전에 우리 저 북악산 있죠? 삼, 삼, 저 뭐야, 세검정 뒤에 거기서도 제가 산신기도를 했어요.
네.
예. 내가 알고 보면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 내가 잘나서 한 게 아니라 어머니를 따라다녔어. 어? 우리 어머니가 그런 걸 잘 아셨어요. 그 어머니 따라서 간 거지. 처음에 국사암 가서 거기서 삼, 칠 일 기도하고, 내가 대학생 때, 대학교 일 학년 때 얼떨결에 어머니를 따라갔는데 삼, 칠 일 동안 있는 거야. 이십일 일간. 음. 얼떨결에 같이 기도하고, 또 북한산, 그 북한산에도 그, 어, 산신님이 세요.
거기가 저 청와대 뒷산 아니에요. 그 수도 서울이 있는 곳이고 거기도 굉장합니다. 거기서는 여러 번, 거기 여러 번 봤어요. 거기 위에 저 텐트 쳐놓고도 한동안 지내기도 하고, 또 이제 여기는 중악, 그러니까 여기가 중악이고 계룡산이, 지리산이 남악이고 북한산이 북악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막을 다 다니면서 내가 산신 기도를 했어요. <laughs> 물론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정법 사상에 투철해야 돼요. 하지만 신들의 존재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잘 존중해주고 예우해주면 여러분들도 자, 일이 잘 풀려요. 예. 그러니까 뭐 저도 뭐 불사도 하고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부처님도 산신의 도움을 받아서 옮긴 거 아니에요. 예, 옮겨서 하고, 어, 수행을 해서 결국 이제 깨달음을 얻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적인 존재들을 무시할 필요도 없고 저, 잘 존중해 주면은 그분들도 또 우리한테 여래 부촉을 받았기 때문에 도움을 줍니다. 도움을. 자, 그래서 벌써 여러분들이 아, 이번에 이제 다음 주에 산신기도 가야지, 어, 하고 딱 신청을 해 놓으면은 벌써 집에 왔다 갑니다. 산신이 <laughs> 미리 쫙 둘러보고, 아, 이놈이 온다는데 이놈이 뭐가 필요한 놈인가? 뭐 미리 쫙. <laughs> 어? 여러분은 눈에 안 보이니까 못 믿지만 그런 현상들이 사실 있습니다.
있지.
음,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교의 왜 절, 절집안에 신중단을 왜 만들어 놨겠어요? 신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신중단 놓고 반야심경도 치고 기도도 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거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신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누구든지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이렇게 잘, 어, 하면은 잘해주게 돼 있죠. 그거는 뭐 인지상정이고 신지상정입니다. <laughs> 신도 마찬가지야. 그 산신 중에서도 특히 계룡산 산신이, 음, 옛날부터 상당히, 어, 유명했어요. 그래서 계룡산에 뭐 도움이 옮겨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죠. 그래서 이, 어, 이 자리는 사실 어머니가 몽중 가피를 받으셔가지고 계시를 받아서 와서 요, 이 자리를 마련하신 거예요. 이게 사십 년 전에. 그래가지고, 에, 여기 뭐 전혀 아는 사람도 없고 전혀 와본 적도 없는 곳인데 다 그, 어, 가피에 의해서 마련한 거죠. 여기가 이제 계룡산의 저 정기가 쭉 흘러내려오다가 여기서 딱 이렇게 또아리를 트는 곳이에요. 말하자면 계룡산의 정기가 쫙 흘러내려서 여기서 쫙 뭉쳐서 또아리를 튼 곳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 또아리.
기운이. 제가 출가하기 전에도 여기서 삼천배도 하고 또 기도도 뭐 일주일씩 열흘씩 하고 또 참선도 하고 하면서 상당히 많은 좋은 그 가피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동참하셔가지고 이런 또 멋진 도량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저 벽돌도 쌓고 콘크리트 다 쳐놓고 보니까 아주 이쁘죠?
네.
깔끔하게 정리가 됐죠? 박수 한번 주세요. 참 뭐 하나 손대고 뭐 하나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꾸준히, 예, 공을 들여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주 깔끔하니 좋네요.
네, 이제가 잘하신 것 같아요. 네, 깔끔하게.
예, 이제 뭐 요 위쪽은 다 된 것 같고 나중에 또 여력이 되는 대로 아래쪽에 하면은 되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멋진 아름다운, 여기서 보니까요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는데 내가 보니까 앞이 빡 뚫린 게 아 기가 막혀요. 전망이 탁 트여가지고 저 계룡산 정상도 보이고 저쪽에 저 왼쪽에 저 이렇게 뭐 탑 같은 거 세워진 데 있죠?
야, 진짜 좋으네요, 스님. 뒤로 돌아봐봐. 예.
거기가 계룡산 정상이에요.
야,
계룡산 꼭대기에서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네요.
저기서부터 산 정기가 이렇게 흘러서 여기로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저 위에 앉아 있는 거나 똑같아요. 자, <laughs> 기운 받는 거나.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잘 알고 공부하고 복 닦기 도 닦기 하는데, 음, 도움으로 자량으로 삼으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량에서 예, 우리가 일 년에 지금 두 번씩 산신제를 하는데 일단 삼보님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공양을 올려서 공덕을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산신단, 어, 앞으로 가서, 예, 거기서 이제 또 기도를 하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가피를 받고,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산신님한테 가피를 받는 좋은 또 팁이 있어요. 비결. 이걸 가르쳐 드릴까요? 네. <laughs> 아니, 아버지가 의사인데 애가 아버지, 나도 아버지 같은 훌륭한 의사가 되고 싶어요. 나 의대 보내주세요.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열심히, 네, 오케이 하죠.
당연히 <laughs> 오케이. 아버지가 생각하는 거를 아들이나 자식이 생각하면 도와주고 싶죠?
그렇지요.
똑같아요. 그럼 산신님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코드를 읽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산신님들은요, 국토수호에 대한 의지가 있어요.
아,
그래서 산신들 중에 많은 분은 전생에 임금이었던 분이 많습니다.
음.
산신각에 가보면 산신님들이 대부분 곤룡포를 입고 있어요. 곤룡포가 원래 임금이 입는 옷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전생에 임금이었던 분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 국토와 국민에 대한 이 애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국토를 수호하고 국민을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산신 기도를 하면서, 어, 산신님 저를 건강하게 해주시면, 예를 들어서 이제 건강해지고 싶으면, 아니면 부자가 되고 싶으면, 저를 부자가 되게 해주시면 제가 이 국토를 수호하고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데 이바지하겠습니다.
수학.
<laughs> 다 이렇게 <laughs> 뒤에다가 붙여야 돼요. 그러면 줄까 말까 하다가도 어 이놈 봐라. <laughs> 나하고 뜻이 통하네.
코드가 딱 맞네.
코드가 요새 뭐 코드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코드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코드가. 여러분들 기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코드가 맞아야 가피를 잘 받아요.
네. 앞뒤를.
부처님한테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 어, 제가 이번 일 이거 잘 되게, 어, 잘 풀리게 해주시면 제가 불법을 전하는데, 전법하는데 이바지하겠습니다.
어, 야,
이런 말을 딱 붙이면은 부처님의 서원은 하나예요. 전법이에요, 전법.
그렇지, 전법이지.
근데 어 이놈이 이거 내가 잘 되게 해주면 뻘짓하는 게 아니라 전법하는데 이바지하겠다니 도와줘야 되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그 코드를 잘 읽어야 가피도 잘 받는 거예요. 천일기도 백날 해봐야 코드 못 읽으면 소용없습니다. 이거 지금 번지수가 틀린 거예요. 번지수, 번지수가 맞아야 돼요. 어, 전에 내가 불교 방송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할 때, 어, 불교 방송에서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월호스님 방송 들으려면 주파수를 어디에 맞춰야 돼요? 예, 서울은 백일 점 구 메가헤르츠에 맞추면 나와요. <laughs> 나와. 틀어만 놓고 있으면 시간이 되면, 때가 되면 나와요. 근데 씨비에스에다 맞춰놓고 천일기도 어, 씨비에스에서 월호스님 방송 나오게 해주세요. 안 나옵니다. 응? 백일 점 구에다 맞춰놓으면 천일기도 안 해도 돼요. 하루만 기다리면은 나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게 바로 지혜롭게 사는 거예요. 지혜롭게. 어, 열심히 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롭게 해야 잘 되는 거예요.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잘 되면 세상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는 잘 돼 있어야 돼요. 왜? 대부분은 열심히 해요. 대부분은 막 돈 벌라고 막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싶어서 열심히 운동하고 오래 살라고 열심히 먹고 <laughs> 대부분은 열심히 합니다. 물론 개중에 게으르고 아주 뭐 이런 사람도 일부 있지만, 근데 왜 다 성공 못할까? 지혜롭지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건 중요하지만 열심히 하되 지혜롭게 해야 된다. 지혜롭다는 건 뭐냐? 뭐를 맞춰야 된다? 네, 주파수, 코드를 <laughs> 맞춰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산신님께, 어, 가피를 받을 수 있는 좋은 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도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부처님한테 기도할 때도 삼청을 하죠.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어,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면은, 어, 할 마, 될 만한 거는 이루어져요. 근데 세 번 해도 안 이루어진다 그러면 아직 때가 안 됐구나. 될 때까지 한다 <laughs> 하고 밀어붙이면 상대방도 미안해서 하게 해줍니다. 그런 이 미묘한 그 심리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잘 활용해서 아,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잘 성취하고, 궁극적으로는 복 닦기, 도 닦기를 해야 됩니다. 내가 이거 이런 어려운 일, 이런 공경, 이런 바라는 게 이루어지면 그걸 계기로 복 닦기, 도 닦기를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으로 잘 하셔서 모두 다 소원 성취하고 재앙을 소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 성불은 행불로부터,
성불은 행불로부터
바로 지금 여기에서, 몸과 마음을 관찰할 뿐,
바로 지금 여기에서 몸과 마음을 관찰할 뿐, 아는 만큼 전하고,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풀 뿐,
가진 만큼 베풀 뿐,
기도 열심히 해서, 가피 받아, 복 닦기, 도 닦기 하는 데 쓸 뿐.
기도 열심히 해서 가피 받아, 복 닦기, 도 닦기 하는 데 쓸 뿐.
행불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